점점 사람이 많아지는 중.
아, 우리 포항 이길 수 있을까? 일찍 왔는데도 대기래요.
백반.
역시 인기 맛집.
그니까 점점 사람이 많아지는 중.
국밥을 맛나게 드시는 방법. 전구지, 새우젓 2숟갈, 다대기 1숟갈, 소금 아주 조금.
제가 수육 백반을 시켰고요. 오빠는 돼지국밥.
국밥, 돼지국밥. 건더기가 많이 있네.
수육국밥은 건더기 없는 사골 국물에 이렇게 수육이 나와요.
그다음에 새우젓 2숟가락. 아, 좋아. 역시 수원 최고의 국밥집. 여기 국밥에 있는 고기가 비계가 없고 살코기만 있어서 되게 유명하잖아.
어, 맞아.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와, 근데 지영, 어느덧 리그 마지막 경기야. 스플릿 전 마지막 경기. 우리 개막전 보러 간 게 어제 같은데. 아, 우리 포항 이길 수 있을까?
아니?
힘들겠지?
포항 요즘에 진짜 잘하잖아. 2위 아니야?
잘하지. 2위지. 우승 경쟁하고 있잖아. 우리는 강등 탈출하고 있는데 거기는 우승 경쟁하고 있다고. 선수단 합숙한다던데? 최근에 합숙했대. 의기투합을 하나 봐.
네, 뭐라도 해야 돼, 지금.
해야지. 안녕. 오늘은 정규 라운드 마지막 경기죠. 포항과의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
와,
밥 먹으면서도 얘기했지만 어느덧 벌써 마지막 라운드가 되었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금 저희는 태화장에서 맛있게 밥을 먹고 경기를 보러 왔고요. 지금 빅버드가 굉장히 오늘 어떤 분위기인지 궁금한데 일단은 검정색 옷을 오늘도 맞춰 입고 왔습니다.
응.
그러면 일단 빅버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뿅!
뿅! 오!
<laughs> 아, 근데 포항 팬들 진짜 많이 오셨다.
그니까.
오늘 원정버스 5대인가 6대인가 오셨다는데.
오랜만에 선발. 아코스티는 그만 좀 누워야 돼.
오늘은 진짜 후반전 시작 한번 나가야 된다. 지금 연습 때 수비 한 명 없는데도 골을 못 넣으면 어떡해?
너무 거기에 의미 두지 말라고. <laughs> 지금 몸풀기야, 몸풀기. 언제는 우리가 골 연습 때 많이 넣는다고 나 많이 넣었어? 벌써부터 이게 화가 나 있어.
아니, 골 넣는 것 좀 보고 싶다고. 그 골대 골망이 흔들리는 걸 좀 보고 싶어.
아, 오늘 그러면은 선수 소개할 때 감독 염기훈 나오는 거야?
그러네.
드디어 나올 때가 됐다. 와. 하하. 아, 오늘 리빌리 유니폼 입고 나왔어. 전반전 시작! 우리 지난 포항이랑 홈경기 때 퇴장을 당했지만 우리가 못 이겼잖아.
뭐 한두 번이어야지.
<laughs> 하긴 뭐 지난 대구전은 졌으니까. 오, 야, 위기다. 아! 와우! 역시 포항이 전개가 좋아. 포항의 그 8번 오베르단 선수가 진짜 핵심이야, 핵심. 여기서
맞네. 나 많이 들어봤다, 이름.
진짜 열심히 뛰고 진짜 많이 뛰고 기술도 좋아.
아, 우리도 상대 진영에서 저런 유기적인 패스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
올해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한 번은 있겠지.
아마 내 기억에 맞다면 7월달에 있었던 것 같아. 지금 포항 키커가 김종우 선수야. 수원은 출신, 매탄고 출신.
아, 진짜?
우리 수원에서도 뛰었었고.
어, 효도해!
<laughs> 아우!
아, 나가라, 나가라! 아! 태규피가 어디까지 끌고 가요?
아, 아니 약속이 안 돼. 저기 비어있는데 왜 저길, 아, 그니까.
사람이 없어. 아,
지금 약속된 플레이가 없어. 아. 와.
아, 우리 또 막내가 이렇게.
막내가 한 건 했어.
아, 근데 잘 쳤다.
그냥 잘 때렸어. 잘 감았어.
아까 연습 때 하나도 못 넣더만.
<laughs> 연습에 의미 없다니까.
아, 인정, 인정.
<laughs> 근데 우리가 포항이랑 만나면 은근히 잘 싸워주네. 근데 항상 후반전까지 가봐야 되니까. 오늘 만약에 이기잖아. 그러면은 기념 유니폼 입고 이기는 경기는 나 처음 보는 것 같아. 하지만 아직 몰라.
지금 서울이랑 전북은 아직 무승부예요.
거기도 아주 오늘 살벌하겠다.
여기 결과도 너무 궁금해.
누가 상스로 가냐, 누가 하스로 가냐.
이거는 자존심 싸움이거든, 이제.
사실 둘 다 상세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그러니까, 무서워.
<laughs>
이제 25초 남았어.
아, 전반 이렇게 마무리하자고. 나이스! 나이스! 아, 뭐해!
아, 너무 아쉽다.
아, 전반 끝! 아이, 내가 찍으니까 없애버렸어. <laughs> 제카도 나오네. 야, 다 나온다. 야, 후반전 진짜 조심하자. 후반전 시작!
시작!
나이스! 뮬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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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아. 반대 뺐다, 반대 뺐다.
다시 좋아! 뮬리치 옆에 있어!
아, 뮬리치 두피에 뽀뽀해주고 싶어요.
뭐야? 내가 알던 수원이 아니야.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광주, thank you.
현재 광주가 한 골 넣어서 광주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강원과의 승점 차이는 단 1점!
우리 드라마 한번 써내려가 보자고.
아하, 그럼. 주장 완장을 불투이스가 달았어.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위기다. 와!
갑자기 소름 끼쳐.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갑자기 흔들리고 있어.
왜 그래? 상태 안 좋은가 봐. 오베르당. 안 되나 봐. 안 된다, 안 된다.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선수들 지금 대화한다.
전북이 골 넣었어.
이러면 슈퍼매치 한 번 더 하나? <laughs> 이제 그만 보긴 했는데.
우리 10,000명 오면은 막 지잖아. 근데 그 징크스 깨지나? 유니폼이랑 10,000명 징크스 깨지나?
어.
아코스티 해줘! 해줘! 해줘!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아!
아, 너 쉬다 왔잖아! 야, 에바다. 이거 진짜. 오! 오!
와, 진짜. 와, 우리 멤버야. 골대 우리 멤버잖아. 기억하지? 우리 멤버였던 거. 아, 근데 포항도 진짜 안 터진다.
그니까.
진짜 안 따라준다.
<laughs>
근데 추가 시간 한 5분 줄 것 같지 않아?
내가 한 6분?
8분? 와! 야, 장난해?
야, 한 골 더 넣어. 아, 왜 둘이 사인이 안 맞아? 어, 생밥이야! 가자! 아! 아!
아!
어, 퇴장이다.
아! 야! 아, 짜증나.
아, 씨. 오, 오, 오. 아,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찰 것 같아.
아!
아, 진짜 처절하다, 우리.
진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아, 안 돼! 아!
이것만 막자, 이것만 막자, 이것만 막자!
미쳤어!
<laughs> 카즈키 같이 한다.
이상 시즌 정규 라운드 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파이널 라운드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laughs> 우리 5연패 탈출했지만 수원 강등 안 들은 지 되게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승점이 단 1점.
1점 차이야 이제 강원이랑.
1점은 충분히 우리가 만들어 내갈 수 있어.
파이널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파이널 경기 때도 저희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카니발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
뿅!